Confirm drop just car. 음, why use? In one minute.
뒤에 탈래요.
아, 너 앞에 타.
아니야. 어, 뒤에 타신대?
어.
왜? 앞에 타신다 그랬잖아.
아니, 저 앞에 뒤에서 얘 운전하는 걸 좀 찍으려고.
두 번 타니까 한 번은 바꿔.
어.
여기 언락.
음.
이거
오!
오.
촌스러워, 촌스러워.
오.
너 앞에 탈래?
아니, 나 상관없어.
Hey Claire.
너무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벨트를 매야 되겠죠?
그 다음에 스타트 라이드 이거 누르면 되는 것 같아.
어, 스타트 라이드.
언니 준비됐어?
아직 안 됐어요? 벨트를 매야죠?
어, 스타트 라이드.
오, 그러면 지가 가는 거야?
Hello from Waymo.
어머.
As we get going, just give us one minute to familiarize
오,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약간 진짜 놀랍다.
우와. 와, 진짜 놀랐다, 이거. 와.
저기서 나오는 것도 놀랍네.
But the need to buckle up is the same as always.
오.
언니.
So keep your seatbelt fastened, please.
와.
오케이.
If you're traveling with little ones or expecting,
어이구, 신기해. 어, 이거 삥삥이 우리, 우리 보고 그러는 거구나.
음. 생각보다 속도감도 있는데요?
어, 속도감이 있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빠른데?
어.
어, 어, 깨끗해.
차 안도 깨끗한 편이야. 내 차보다 깨끗해.
어, <laughs> 맞아, 깨끗해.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내 차보다도 훨씬 깨끗해.
<laughs> 내 차보다 깨끗해.
에어컨 조절은 되는 거야?
지금 에어컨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걸 만져도 되는지 안 만져도 되는지 모르겠네.
어, 근데 그건 우- 우리가 만져도 되는 거야, 저거?
한번 만져볼까요?
한번
어,
괴롭히면 어떨까?
만져보세요. 예.
아니야, 될 것 같아.
어.
음, 좀 줄여볼게요. 어, 이건 꺼지는 거고. 야, 아, 온도 조절돼요.
아, 조절은 되게 되는구나.
네.
어. 오.
그러니까 차만 깨끗한 게 아니라 운전도 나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게 카플레이 연결해서 음악도 내가 듣고 싶은 거를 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틀 수 있어. 어.
너무 괜찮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나는 여기 있으니까 그냥 사람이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
그지?
지금.
안
오.
어, 어.
보니까.
오.
어.
내가 만약에 잠깐 들른다.
음, 음, 그것도 돼?
어디 들른다. 어, 그것도 돼. 처음에 앱에서 할 때, 어, 그것도 돼.
어.
그래서 내가
거기서 몇 분 이게 있어? 거기서도 시간이?
그것까지 자세히는 안 봤는데, 어, 볼일 보고, 거기 설명에는 너가 볼일 보고 다시 탈 수 있다.
기다리는 시간? 음,
이렇게 나와 있어.
그렇구나.
아니, 이거 좌회전 신호 헷갈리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거 헷갈릴 것 같은데? 어, 노란불 깜빡거리고 있는 거를
노란불인데.
어.
뭐라고 해석할까?
얘 그래도 잘 가는 것 같은데?
그 노란불 깜빡거리는 걸 얘가 어떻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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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돈다, 돈다.
간다, 간다. 오, <laughs>
오, 야, 이거 비, 비보호 좌회전인데 이걸 하네?
진짜.
하네.
어, 와, 이 자식.
운전 센스 있는 걸로.
어,
한국에서 오면 이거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했어.
어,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저거 경험해 보시라고.
정말, 정말. 어, 아, 맞아. 진짜 그랬어. 샌프란시스코에서 먼저 했잖아.
어,
그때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면 사람들이 태웠대.
어, 오,
꼭. 어.
오, 우리가 우버를 타면
그럴 것 같아.
음,
앞에 외국애가 있으면 사실 한국말로 이렇게 떠들기가 쉽지가 않잖아.
맞아. 맞아.
음.
근데 여긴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맘대로 논다, 야.
어, 우리끼리.
어,
마음대로 노는데 다 모니터 되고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자료 수집하고 있지 않을까요? Excuse me.
어,
얘도 안전벨트를 매고 있다? 아, 아무도
정말이야?
어디, 어디, 어디.
없는데 안전벨트를 매고
너무 신기하다.
어, 진짜네.
있어. 음.
어, 간다, 간다.
어, 저, 저, 꺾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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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었어. 오, 어, 이건 사람 같아.
봤어, 봤어.
이건 나 같아. 어, 어,
봤어. 야, 많이 학습했네.
와.
어, 없으니까
어,
대박이다.
지가 꺾어서 가네.
음. 얘가 알아듣고 있는 것 같아. 느낌상. <laughs> 우리말을 알아듣고 있는 것 같아. 팁을 드리고 싶네요.
어, 이게 지금 주춤주춤하는 게 별로 없잖아.
없어.
어, 어, 그냥 훅훅 몰고 가네, 그냥.
답답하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스탑하는 것도 그냥 부드러워.
음. 어,
그지?
멀미나지 않아.
부드러워.
어, 이게 이거로 이제 다 바뀌겠다.
맞아. 나도 바뀔 것
음, 음.
어, 여기다 세워주는 거네.
같다.
어, 여기다 세워주는 걸로 나왔었어.
오, 오, 대박이다.
오, 대박이다.
음.
You're here. Please make sure it's clear before exiting.
Thank you. 짐 다 챙기시고요.
수고했어. Bye, 웨이모.
어, 봤어?
어.
진짜다. 와.